실시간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새벽부터 세력의 입성이 상당히 유력한데요. 땡땡땡 관련 코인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십이 코인처럼 새벽부터 세력들이 이렇게 쭉쭉 올려주는 코인이 오늘도 나왔는데요. 오늘도 여러분께서 새벽에 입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께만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오십만 원으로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셔도 한 달이면 바로 오백만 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매일매일 십만 원씩만 드시면 됩니다. 세력의 입성이 유력한 코인이 궁금하시다 하신 분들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구-, 부탁드리겠고요. 그야말로 아침에 폭등이 나올 건데 세력들이 지금 호재를 꽁꽁 숨기려고 하고 있는 요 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내일 아침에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요. 코인 관련해선 이미 골드만삭스가 지금 대규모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금이 쭉쭉쭉 사모펀드 자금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야말로 미국 신규 상장이 유력한 알트코인이란 말씀입니다. 해당 코인 관련해서는 이미 비트코인 자금이 대거 이동되는 게 포착되었고요. 중국 세력들 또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지금 매수할 준비를 이미 마쳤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뉴-, 뉴욕 거래소의 신규 상장이 지금 상당히 임박하고 발표 직전의 코인입니다. 요 코인 같은 경우는 중국 세력이 입성함과 동시에 엄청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제가 어제 드렸던 종목보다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인데요. 오늘 코인도 마찬가지로 딱 여러분들 세력이 끌어올려줄 때 단타로 먹고 나오시면 되는 코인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 지갑으로 흘러들어온 정황까지도 지금 포착이 다 됐고요. 대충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관리를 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는데도 불구하고 코인 가격이 그렇게 널뛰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새벽 저점에서 최대한 매수한 다음에 미국 발표 이후 오늘 새벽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정말 많은 분들이 코인 추천 좀 해달라고 하셨는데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께 코인 다 알려드렸잖아요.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구일 오삼삼사 번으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일 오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 분 이내로 내일 열 시에서 열한 시쯤에 중국 세력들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코인이 어떤 건지 땡땡땡땡 코인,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또 실시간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